일본이 또다시 무기 수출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평화헌법 정신은 무기 수출을 금지하고 있지만 우크라이나 전쟁을 무기 수출의 기회로 삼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올바른 안보를 지향하는 동아시아 연구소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은 우크라이나 국민들에게는 재앙입니다. 일본이 이것을 기회로 삼다니요?
국제정치의 냉엄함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명목상으로는 침공을 당한 우크라이나를 돕는 차원에서 일본 무기를 수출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언뜻 그럴듯해 보입니다.
그러나 무기 수출은 일본 헌법에서 사실상 금지하고 있습니다.
말로는 평화를 위해 무기를 수출한다지만 그에 앞서 평화헌법의 정신을 깨뜨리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일본 우익 세력들은 끊임없이 무기 수출을 시도해왔습니다. 이번에도 우크라이나 전쟁을 활용해 무기 수출이라는 자신들의 이익을 챙기려는 것입니다.
최근에는 어떤 시도 움직임이 있는지요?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가 이에 대해 분명히 밝힌 바가 있습니다. 기시다 총리는 지난 3월 1일 참의원 예산위원회에서 무기 수출에 적극적인 자세를 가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현행 방위장비 이전 3원칙의 재검토에 대해 결론을 내려야만 한다고 말했습니다. 기시다 총리는 이와 함께 방위장비의 해외 이전을 추진하는 내용을 담은 국가안전보장전략 최신판을 거론했습니다. 2022년 말에 개정된 국가안전보장전략에서 무기 수출은 침략받은 국가의 중요한 정책적 수단이라고 명시했습니다. 그에 따라 무기 수출이 광범위한 분야에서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방위장비 이전 3원칙을 재검토하도록 못 박았습니다.
기시다 총리의 발언 이후 일본 내 논의를 정리해 주시지요.
연립여당인 자민당과 공명당은 그동안 실무진에서 논의를 계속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일부 경우에 무기 수출을 허용하는 방향으로 논의가 정리되고 있습니다. 양당 실무진은 지난 7월 5일 군한, 수송, 경계, 감시, 소외 등 5가지 유형에 해당되면 무기를 탑재해 수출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 의견은 중간 보고로 양당 정조회장에게 제출된 상태입니다. 무기 수출을 위한 결론이 점차 다가오고 있습니다.
일본 평화헌법 정신과 무기 수출은 상충되지 않나요?
그렇습니다. 일본은 헌법 구조에서 전쟁을 포기하고 군대를 보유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무기 수출은 이 헌법 정신과 맞지 않습니다.
그동안 무기 수출 가능성이 점점 넓혀져 왔습니다.
평화헌법 제정 이후 기회가 있을 때마다 무기 수출에 대한 교묘한 논리가 등장합니다. 대표적으로 몇 가지만 소개하겠습니다.
1967년 사토 에이사쿠 총리 당시 무기 수출 3원칙이 확정됐습니다. 수출금지 국가로 국제분쟁 당사국 또는 그럴 우려가 있는 국가 등을 지정했습니다. 이 원칙이 그대로 적용된다면 우크라이나에 대한 무기 수출은 절대로 이뤄질 수 없습니다. 무기 수출 3원칙은 수출 국가를 제한하고 있지만 사실은 다른 지역에 대한 무기 수출을 허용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벌써 평화헌법의 정신을 크게 후퇴시키고 있습니다. 이후 1976년 미키 다케오 총리 시절 무기 수출 3원칙 등이라는 원칙이 나옵니다. 그나마 무기 수출을 엄격하게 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그러나 여기서도 다른 지역에 대한 무기 수출을 삼간다라고 했지 금지는 아니었습니다. 2014년 아베 신조 총리는 무기 수출 3원칙을 폐기하고 방위장비 이전 3원칙을 제정합니다. 무기 수출을 포괄적으로 인정하는 내용입니다. 이전 원칙은 수출을 원칙적으로 금지하고 필요에 따라 예외를 설정해 수출을 허용했지만 새 원칙은 이를 완전히 바꾼 것입니다. 아베 총리의 우익 색깔을 분명히 드러낸 것이었습니다. 새 원칙이 적용되면서 2021년도만 해도 1086건의 무기 수출 허가가 이뤄졌습니다.
우크라이나를 분쟁 당사국으로 볼 수 있지 않나요?
새 원칙에서도 분쟁 당사국에게는 무기를 수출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일본은 우크라이나에 대해 침공을 받은 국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국제협력 추진 차원에서 무기 수출이 가능해집니다. 일본은 또 남중국해에서 중국과의 분쟁에 직면한 필리핀, 베트남 등에 대해서도 안보협력이 가능하다는 입장입니다. 새 원칙에서도 해난 구조와 경계 감시를 지원하기 위한 장비 수출이 가능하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일본의 판단으로 자신들의 안보에 기여한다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신들의 논리에 따라 우크라이나에 대한 무기 수출을 어렵지 않게 여기고 있습니다. 이미 일본은 우크라이나에 방탄조끼를 보낸 바 있습니다. 일본이 무력 충돌이 일어난 국가에 방위 장비를 제공한 적은 없었습니다.
무기 수출 요구가 집요하게 계속되는 이유는 무엇인지요?
일본의 무기 수출 요구는 방산업체와 우익 정치인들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이지만 대형 방산업체는 물론 수천 개에 이르는 하청 중소기업들은 수익을 늘릴 수 있습니다. 일본은 군대를 갖지 않는다고만 말했지 값비싼 첨단 무기를 계속 개발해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일본 방위 예산에만 의존했지만 새로운 수입원이 마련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완제품, 부품 수출뿐만 아니라 기술협력에 의한 수출도 적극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무기 수출에 대해 반대 목소리도 상당합니다. 지난 7월 말 일본 경제신문은 무기 수출 확대에 대해 여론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찬성은 38%에 머물렀고 반대는 51%를 차지했습니다. 일본 우익들의 바람과는 반대입니다.
또한 일본 시민사회는 무기 수출이 평화를 위협하고 국가 간 긴장을 높이며 국제적 평화와 안전을 해친다고 주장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동아시아 연구소입니다. 감사합니다.